다 47 경신생 이분들은 몇 년을 두고 계속 하향세, 완전히 뭐 작년에 개박살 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어찌 보면 깡으로 버티는 분들이 있고, 또 극과 극이야. 잘 나가는 분들은 또 너무 잘 나갈 거예요. 다 59세 무신생, 이분들은 건강 체크하고 가셔야 돼요. 아홉 수가 달래 아홉 수가 아니야. 뭐 여러 가지 많이 겪는 게 아홉 수인데 그 중에 병고가 두렵다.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오늘은 병오년 잔나비라 그러죠. 원숭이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다 원숭이띠들은 그동안 사실 잘 풀리진 않았어요.
네.
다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상반기까지는 조금 조심하자. 하반기부터는 귀인의 도움도 있고 어떤 기회도 온다. 또 새로운 일에 있어서 도전할 일이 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다 이분들은요, 음력으로 7월, 11월, 3월 달이 좋아요. 이때는 이동이나 직업의 변동이나 또 뭔가를 배울 수 있는 거, 뭐 기술을 배우거나 이수를 하거나 또 학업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이런 것들이 좋아요. 어떤 기회에 운이 온다고 봐야죠. 그리고 토끼띠, 범띠, 그리고 같은 원숭이띠, 조금 경계하세요. 또 이렇게 경계하라 그러면은 사람들이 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어쨌든 경계하세요.
2026년도랑 안 맞는 거예요?
원숭이띠하고 안 맞는 거지. 내 띠하고 안 맞는 거지. 왜냐하면 내가 속임을 당하거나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도움이 아니라. 그래서 조금 경계를 하세요. 다 이제 나이별로 말씀드릴게요. 다 23살 갑신생. 다 2025년도에 이분들은 별로였어. 어떻게 별로였냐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군대에 갔는데 군대에서 적응을 못하고 고문관이 되거나, 뭐 다 고문관이 되진 않잖아. 어쨌든 그 현실에 적응을 못해. 그래서 막 힘들었을 거야. 그렇거나 아니면 친구 간에 괜한 오해가 있거나, 작년수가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도 하반기가 돼야지 좀 풀리지 상반기까지는 별로라 그랬잖아. 그때까지는 그냥 입 꾹 다물고 어떤 오해는 저절로 풀려요. 시간이 지나면. 그게 이제 상반기가 지나야 되고, 그리고 하반기부터 잘 나가요.
뭘 하든지 간에 그때부터는 물불 가리지 마세요. 말수가 별로 없고 표현력이 없을 뿐이지 사실은 내가 좋아하는 일에는 되게 적극적이 될 수 있어요. 그냥 말은 내가 많은 게 아니라 그냥 아는 범위 내에서 내 마음이 열렸을 때 좀 잘하지 그 말수가 별로 없다고 이렇게 제가 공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하반기부터 새로운 운이 들어와서 뭐 학업자는 공부운이 열리고 그리고 직장이나 단체 생활할 때 두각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리고 인물도 어릴 때보다 나이 먹을수록 더 잘생겨져요. 이분들은. 35살 임신생 방한 충수들, 집귀신들, 이분들 집귀신들 게으르고 고집세고 외골수고 그리고 마지못해 움직이고 근데 전문가들이 많다고 봐야지. 전문성이 있는 전문가 이런 분들이 많아요. 외골수긴 하지만 이분들은 한우물 파니까 나중에 성공은 하겠죠. 어느덧 35이 됐네요.
네.
항상 언제 나오나 언제 굴속에서 나오나 그랬는데 글쎄요. 하반기가 돼야 될까 내년이 돼야 될까 그래 이분들. 그렇지만 그때 되면은 짠하고 혜성같이 나타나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거든. 마치 임술생 개띠들이 그러듯이 이분들도 이제 조금 대기만성형 이제 내년 후년 이렇게 돼야지 그때 돼야지 두각을 딱 나타날 일이 있고 방구석 귀신들이라 그랬잖아.
네.
방귀신들. 집안에서 모든 것들은 다 해. 그래서 대부분 출퇴근하는 사람들보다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전문성 있는 일을 하고 그리고 이분들은 지금 독특해요. 생각이 독특해요. 엉뚱하기도 해요. 그리고 한 군데 빠지면 중독성이 있어요. 이분들이야말로 물 조심하고 불 조심해야 돼. 그리고 술 조심해야 돼. 술 먹으면 그분이 오세요. 귀신이 씌어요. 그래서 엉뚱한 짓을 하고 눈에 살기가 돌아요. 근데 이럴 때는 이건 조상에도 문제고 이거는 보이지 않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래서 이분들은 잘 잡아줘야 되고 집안에 어르신들이 계시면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줘야 돼. 남자분들은 자기 또래나 연상의 여자하고 잘 맞고 여자분들은 굉장히 남자한테 끌려다니면서 희생적이라고 봐야 돼요. 임신생 여자분들은 정말 쓸만해요. 근데 남자분들은 아직은 쓸만하지 않아요.
네.
<laughs> 어쨌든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돼요.
네.
그리고 지가 급해야지 벌떡 일어나지 아직은 방 안에 딱 숨어 있다고 봐야 돼. 겨울잠 자는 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해.
잘 안 들리는데요?
못 들었어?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어서 해. 어서 해. <laughs> 다 47 경신생 이분들은 몇 년을 두고 계속 하향세. 완전히 뭐 작년에 개박살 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어찌 보면 깡으로 버티는 분들이 있고 또 극과 극이야. 잘 나가는 분들은 또 너무 잘 나갈 거예요. 근데 잘 나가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죠? 그래서 많이 깨진 분들이 많고요. 다 이분들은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연구를 하거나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그 해외에 연관이 돼서 일을 하거나 그런다면은 다시 재기를 하더라도 실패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거나 아니면 남이 밑에서 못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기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다 때를 봐서 올해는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좋다. 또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고 내년보다는 후년이 점점 좋아진다. 점점 이렇게 상승세니까 너무 있지 밑바닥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하반기를 보자 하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다 59세 무신생. 이분들은 건강 체크하고 가셔야 돼. 아홉 수가 달래 아홉 수가 아니야. 뭐 여러 가지 많이 겪는 게 아홉 수인데 그 중에 병고가 두렵다. 변고가 아니라 병고. 다 그동안 너무 몸을 혹사를 했고 여자분들은 죽어라 일복이 많아서 아마 일에 치여서 살았을 거고 가정생활하면서 뒷바라지하면서 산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지친 분들이 많고 그게 이제 드러나서 어디가 아프다, 요새 말로 암이다, 뭐 이런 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건강 체크 꼭 하세요. 그리고 남자분들은 무신생들 부지런하긴 해도 또 잡기 좋아하고 놀기 좋아해. 바람기도 많아. 그렇지만 아홉수는 내가 이제 열심히 뛰기 나름이야. 움직이는 대로 금전을 벌 것이고 재주가 많으니까 남들보다 뛰어나. 그렇지만 잡기에 모든 거 한 방에 나가고 망신당할 일이 있으니까 아홉수도 조심해 나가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 건강은 남녀 모두 체크하고 가셔야 돼요. 다 올해는 분명히 내 몸에 이상이 있다야. 다 71 병신생. 다 이분들은 올해 최고의 해.
최고인가요?
어떻게 보면은 일확천금 생각지도 않게 최고 입지, 내 입지가 최고 박수받고 존경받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네.
어느 누구한테는. 그래서 자기의 촉을 믿고 내 머리를 믿고 어디에 투자하거나 뭔가를 선택했을 때 그게 나한테 재물이 돼서 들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내 촉을 믿고 투자나 사업이나 이런 걸 벌리셔도 손해볼 일이 없다. 단 아까 얘기했듯이 토끼띠, 범띠 같은 원숭이띠는 조금 경계하고 가라 그랬어. 이분들은 올해 돈, 명예, 재물 최고로 쌓일 일이 있으니까 내가 가진 걸 활용해서 그걸 불리세요. 그리고 머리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성격도 좋아요. 그리고 한번 고비가 있어서 아팠다가 다시 재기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다 83세 갑신생. 다 말년에 인복이 들어와요, 이분들은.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이 도우려고 그러고 내가 잘 살아온 것도 있지만 조상이 수호신이 돼서 나를 도와준다고 봐야 돼. 그러니 말년에 얼마나 좋아.
단 낙상수는 조심해라. 발 헛디뎌서 넘어질 일이 있고 넘어졌는데 어디가 잘못될 일이 있다. 좌골신경통 이거 조심하고 이거 고관절 뭐 넘어졌을 때 이게 다칠 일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네.
원숭이띠들은 올해는 절반은 좋고 절반은 나쁘고 상반기 조심해서 넘어가고 하반기부터 풀리고 누군가는 일확천금의 해니까 그 기회를 놓치지 마라 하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